엠지 뭐라고 해야 제가 아는 거는 유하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.
<laughs> 나는 팽아가 마지막이네.
<laughs> 유하! Hi! 루하!
오늘은 뿌리 탈색을 진행할 건데 저희 파트너 경숙님 머리를 할 건데 보면은 머리가 약간 꿀벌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진하고 밝고 진하고 밝고 진, 진하고 이렇게 꿀벌처럼 돼 있는 꿀벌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꿀벌 머리를 잡는 뿌리 탈색을 페이퍼를 이용해서 꿀벌이 되지 않도록 뿌리 탈색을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광입니까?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일단은 탈색약을 탈 때는 기준 백 그램 먼저. 산화제는 조금 뻑뻑한 애로 육 퍼센트로 일 대 일 점 오로 타줄 거예요. 조금 뻑뻑하면 그때 조금 더 넣는 걸로. 약간 요거트 말고 그릭 요거트 정도로 타주면 딱 바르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꿀벌이 된 이유를 알고 있어?
파트너분이 뿌리 탈색을 했는데 검은 데만 딱 발라야 되는데 그냥 노란 데까지 한 번에 발라가지고 그냥 바로 헹궜어요.
응. 아... 이렇게 블론드를 유지할 거면 한 달에 한 번씩 꼭 해주셔야 되는데 경숙님 그때 코로나 걸리고 이래가지고 두 달이 넘어갔죠.
맞아요.
여기 밑에 보면은 이렇게 다 끊어지는 것도 한 달 주기를 안 지켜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. 머리가 일정하게 나지를 않으니까 어, 그러면 머리가 이렇게 끊어질 수밖에 없어요. 빨리 자라시는 분들은 한 달, 좀 천천히 자라시는 분들은 한 달하고 이 주 사이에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잡아머리.
근데 한 달에 한 번 안 하면 왜 끊어져?
이제 머리가 자라는 주기가 한 가닥당 다 똑같은 게 아니라 다 달라서 한 가닥은 요만큼 나고 한 가닥은 이만큼 나거든요. 그러면 뿌리를 바를 때 오버랩을 해야 되는데 오버랩을 어느 기준에 맞추냐 이거죠. 근데 색은 나와야 되니까 더 많이 난 쪽에 기준을 맞추다 보면 덜 난 쪽 머리가 끊어져요. 여기가 다 끊어졌어. 맞지? 이게 왜냐면 여기만큼 자랐는데 머리가 이렇게 자라거든, 지그재그로. 그러니까 빠질 애들은 빠지고 끊어질 애들은 끊어진 거야. 그래서 경숙이 머리가 자동으로 숱이 쳐졌다. 근데 경숙이 머리 진짜 안 나올 것 같다.
맞아요. 항상 뿌리 탈색하면 거의, 네, 뿌리 탈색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한 두 시간 걸리지? 뿌리 탈색은 사실 일 좀 오래 한 친구들이 바르잖아. 경숙이도 처음에 못 바르지 않았나?
저 처음에 바르다가 쫓겨났어요.
아, 쫓겨났어? 나한테?
<laughs> 네.
<laughs> 그랬구나. 기억이 안 나. 그래도 곧 잘했던 것 같은데? 지금도, 지금 엄청 잘하지. 루지도 탈색했어요.
저보다 잘 빠지셨는데요.
어, 얼룩이 하나도 없네요.
루지 고객님.
루지의 일상. 하루 종일 기다리기.
기다리고 꼬리 흔들기.
음, 꼬리 흔들기, 남자 보면 짖어주기. 과연 이 까만 부분이 <laughs> 밑에랑 맞춰주려면 내 예상 삼십 분.
더 걸리지 않을까요?
헉, 더 걸린다고?
진짜 안 빠져요.
이렇게 경숙이 <laughs> 피부과를 갔다고 한다. 소영아, 너 슬픈 소식 알려줄까?
기계 아니에요, 기계?
뭐요? 너 옷에 탈색약 묻었어. <laughs> 빨리 가서 닦아. 빠졌어? 어떡해. 어떡해.
이 약이 잘 빠지네.
음, 좋네, 이야. 얼추 밑에랑 이제 여기가 비슷해요. 요, 여기 그대로 두면 이제 꿀벌이 되는 거지. 꿀벌을 잡을 건데 여기까지.
파지 붙이는 이유는 뭐예요?
아래랑 위랑 약이 발라지는 위치가 다른데 파지를 안 바르면은 그 위치가 섞여요. 그래서 경계를 명확히 나누느라고.
아, 위에 발라놓은 게 밑에 발린다고?
네, 그리고 밑에 발린 게 위로 올라오니까 두 약들이 섞이지 않게끔. 여기 얼룩이 여기까지 있어. 저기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
아, 여기가 망했던 곳이에요.
그 노란 데까지 다 바른 게 여기구나. 어, 또 여긴 괜찮네.
네.
히스토리가 다 이렇게 네. 보이네, 머리에.
그날 저 울 뻔했어요. 거의 흘리기 직전이었어요.
음.
어, 약간 생크림 케이크 같아요.
네.
인형 같아요.
그거 어떡하냐? 뿌리가 너무 새까매서 안 나올 것 같아.
그러니까 안 나온다는 소리지?
조금 까말 것 같아. 이 정도 나왔다? 일, 이, 삼, 사거든요? 지금 삼까지 나왔어요. 이제 사가 안 나왔어. 사 번 빼고 다 헹굴게요. 갑시다.
네. 이런, 이런 뿌리, 근데 원장님 이런 뿌리는 처음 봐요.
뿌리가 까마면 안 된다. 너무 까마면 맞추기 힘들다. 결론입니다. 이렇게 뿌리 탈색하고 딱 집에 가면 기분 얼마나 좋아?
맞아요.
그치?
근데 사실 이렇게 거의 맞는 뿌리를 처음 해봐요.
진짜?
네.
너 지금 일 년이 넘게 블론드를 했는데?
네.
색깔이 좋은 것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아요.
그쵸?
음.
역시. 잘하는 사람한테 해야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출발!
루지, 가자!
감사합니다.
원장님, 이 정도면은.
너무 잘 맞춰줬어?
네.
탈색모는 말릴 때 뿌리를 꼭 잘 잡아놓고 말리셔야 돼요. 너무 뿌리가 잘 잡혀가지고 미리 잡아놓지 않으면 나중에 낭패 봅니다. 육안으로 봤을 때 뿌리랑 원톤으로 보이게끔만 맞춰놨습니다. 괜찮아?
네, 너무 좋아요.
깔끔해?
네, 이런 뿌리는 처음이에요.
이런 뿌리 처음이야?
네.
고생했어요.
봐줄만 하네.
근데 아무도 모를 것 같지 않아?
아무도 모르지. 딱 이렇게 왼쪽까지 돌리고 딱 짚고 이렇게까지 너무 좋은데. 그래서 나 이거 고치고 싶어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여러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
You feel alive, let's hit the dance floor. Don't work too hard, my break a backbone. Return of the Mac, the king is back though. Corvette and cash, I never lack those. She saw the stone, you know how that go. Fatality, my diamonds that cold. Versace trunks, I hit my backstroke. Knock on the door. She at the back row.